안녕하세요. 6시 내다육입니다. 와, 오늘도 예쁜 화분들 제가 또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. 농장을 다니면서 다육이도 소개해드리고 또 화분도 많이 소개를 좀 해드리는데요. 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아이들을 한 번 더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또 보여드리고 있어요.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영심이 농장에서 좀 여러분들에게 창 심기 좋은 아이들, 그리고 이제 가성비가 좀 실속형으로 좀 고급스러운 아이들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또 보여드리려고. 너무 예쁘지요? 자, 일단 요 색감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색감이 너무 예쁘죠? 이게 유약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런 그 색감이 나오는데요. 너무 예쁘고 독특하고 뭔가 작품처럼, 네, 뭔가 그 디자인이 된 것 같은, 그림을 그려놓은 것 같은, 네, 그림은 없지만 이렇게 좀 미술 작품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전에 이 화분을 봤는데 너무 은은하고 예쁘더라고요. 요게 이제 다리가 이렇게 너무 예쁘죠. 요 정도의 스타일의 화분들이 이렇게 높이가 있는, 이렇게 안정감이 있는 다리가 붙어 있는 경우들이 많지는 않은데, 요게 지금 가격이 6,000원이었는데 퀄리티가 너무 괜찮죠. 6,000원이면 사실 뭐 비슷한 사이즈의 아이들, 이것보다 더 큰 것들은 간혹 이렇게 좀 저렴한 화분들은 뭐 볼 수가 있겠지만, 이렇게 고급스러운 느낌의 화분이 6,000원인데 이런 느낌이 있는 게 이제 많지 않거든요. 정말 그야말로 실속형인 것 같고 또 너무 괜찮죠. 같은 느낌의 약간 유약이, 네, 만들어진 또 다육이 화분인데, 창 심을 때 이 다육이 다리, 이 화분 다리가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들이 가장 안정적이면서도 통풍도 잘 되고 또 다육이가 굉장히 돋보이는 디자인이어서 아마 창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디자인을 진짜 제일 많이 가지고 있지 않으실까 생각이 드는데, 요 사이즈가 네, 너무 괜찮은데 요게 지금 12,000원이었어요. 저한테 이제 창 심기 좋은 그런 그 화분들 소개해달라는 분들이 좀 종종 있으셨는데, 아무래도 요즘에 이제 창을 또 많이 키우시고 또 이렇게 수입이 되어 오는 다양한 너무도 예쁜 가을에 물이 잘 드는 창 종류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다리도 높고 이렇게 좀 입구가 넓은 이런 화분들을 찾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이제 창 심기 좋은 화분들 중에 아마 이게 정말 제가 그동안에 소개해드렸던 그 화분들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좋은 아이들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, 이게 지금 14,000원짜리, 네, 창 심기 좋은, 뭐 그 밖에도 뭐 합식도 하면 너무 좋고요. 너무 이게 다리 스타일 이거 때문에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. 근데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. 웬만한 뭐 대품 사이즈 창이랄지 뭐 충분히 몇 개를 같이 합식을 해놔도 너무너무 실속형, 그야말로 정말 실속형인데, 와, 요거 지금 14,000원이었는데요. 이게 작은 사이즈를 4,000원, 5,000원 사는 것보다 조금 큰 사이즈의 화분이 있으면 훨씬 더 좀 실속 있게 좀 심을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조금 넓은, 입구가 넓은 화분을 좀 쓰다 보면 한 가지 다육이만 심어 놓는 게 아니라 이게 자리가 많이 비좁으니까 좀 같은 성향을 가지고 있는 다육이들을 합식을 해가지고 여러 아이들을 같이 키우는 것도 저는 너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저는 또 합식을 많이 하기 때문에 창도 그렇고 이렇게 합식용을 좀 넓은, 네, 입구가 좀 넓고 이렇게 좀 높이가, 다리의 높이는 또 있을지언정 이렇게 화분 높이가 그렇게 높지 않은 화분들이 참 좋은데, 너무 실속적이게 저도 정말 잘 쓰는 화분이어가지고 정말 많이들 쓰시고 정말 좋아하는 화분이실 거예요. 이게 거의 이 정도 시리즈가 엄청 많더라고요. 그래서 요것도 이제 가격이 14,000원인데 뭘 심어놔도 너무 고급스러워요. 저는 이제 이 정도 사이즈하고 이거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, 요런 아이들을 좀 몇 개 저도 정말 잘 쓰고 있는데, 목대 있는 다육이들 심을 때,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에다가 라울금 또 예쁘게 심어놓은 아이도 있고요. <laughs> 정말 정말 고급스럽고 오래오래 써도 정말 질리지 않는 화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이 또 색감이 저는 약간 청록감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이런 청록감의 화분들이 있으면 진짜 또 욕심이 나더라고요. 너무 예쁘죠? 이 화분이 정말 트렌디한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다육이 농장 화분 이제 쭉 둘러볼 때 다른 곳에서도 제가 이제 봤었던 화분인데, 너무 예쁘다라는 생각이 이제 들었었는데 이번에 또 영심이 농장 갔더니 이 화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소개도 해드렸지만 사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의 또 화분이어가지고 화분도 너무 예쁘지만 저는 이제 다육이 컨텐츠를 찍다 보니까 다육이도 멋지게 키우고 예쁜 아이들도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 욕심이 있지만 거기에다가 이렇게 또 예쁜 화분에다가 심어 놓는 것만큼 또 개인적으로 또 그 만족도가 또 보시는 분들도 너무 예쁘잖아요. 그래서 자꾸 예쁜 화분들 너무너무 자꾸 욕심이 생겨가지고 저도 이렇게 컨텐츠 만들면서 정말 큰일 났습니다. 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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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심이 생기고 보여드릴 아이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. 행복한 고민이겠죠. 또 많은 분들이 6시 내다육을 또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시청해 주셔서 제가 또 다육생활 하는데 또 많이 또 도움이 되고 또 힘이 되거든요. 다시 한번 6시 내다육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또 예쁜 아이들 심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유, 오늘도 너무 좋네요. <laughs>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